이 전장의 냄새 바로 이거야.
뭐야 이건? 어.
자, 트위치 스킬을 읽어볼까? 매복. 십 초 동안 이동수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증가합니다. 끝나면 오 초 동안 최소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자,
세상에.
환영합니다.
스킬 익히는 중.
트위치 안 해봤어.
음, 그럴 수 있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과연 오 초 뒤에 죽는다.
어, 뭐 어떻게 알았어? 시발로마. <laughs> 아!
그렇죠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오, 그래서 살아 돌아왔네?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스펠 다 뺐고.
어떻게 알았지?
그냥 거기 있을 것 같았어.
아, 씨발.
아, 이걸, 이걸 담질 못했네. 아, 까비. 아이고. 이런.
뒤져라! <laughs>
응, 바람 잘 봤습니다.
당신에게 에이피 딜러에게 평타로 진 원딜이라는 칭호를 드리겠습니다.
뭐라고? 뭐라는 거야? 치호가 존나 길어요.
요.
어이, 너무 늦게 썼나 내가? 아니네. 맞았네. 어, 마 이러면은 이러면 좀 무서워요, 님들아.
뒤져 새끼야.
네.
에이, 왜 그렇게 무섭게들 달려오셔. 죽일 죽이려고.
죽어, 죽어.
아, 우리 사이에
죽으라고. <laughs>
우리 사이에 왜 그렇게 무섭게 달려드시나.
죽어 새끼야. <laughs>
에? 그 좀만 기다려. 그 범진이 템 사올 테니까 좀만 기다려봐.
죽어! 죽어! 저거 나도 죽어.
너도 템 사와.
저거 나도 죽어. 야, 눈덩이 있냐? 눈덩이 있냐고. <laughs> 눈덩이 있냐? <laughs> 눈덩이 없으면 무섭지 않아. <laughs>
건방지네.
그러면 무서워해야 될 텐데.
또 눈덩이 있지 없지 않을까? 있나?
있었는데 안 쓰던데.
십팔? <laughs>
<laughs> 어, 무서워해야 됐던 것 같은데, 어, 모르겠다. 야야야, 뭐 진화했냐? 큐 진화했네.
W인데요?
W네. 에이, 찍기가 실패할 때도 있지.
찍고 있네 이걸. 야, 보호를 가네.
어, 우리 암살자가 두 명이나 있길래, 어,
어.
아, 우리 팀이 함부로 죽진 않을 거요. 안 그래?
안 그럼.
아, Q라도 좀 맞아주지. 아, 스택이라도 좀 쌓게 해주지. 아, 너무하네, 너무해. 매정해.
금방 금방 끝날 거지만 그래도 스택을 세워 쌓아줄 수 없다.
아, 요즘 세상. 아, 요즘 세상 너무 매정해.
그럼 각박한 세상이라고.
이렇게나 각박했나?
그럼.
여기쯤에 있지 않을까?
야, 응 아니야?
감으로 하고 있죠.
야, 인마, 니네 친구 지금 갇혔어, 인마.
왕!
왕. 어?
어, 뭐야.
너 못 이길 텐데.
왜 Q가 절로 나가?
<laughs> 너 못 이길 텐데. 일 대일로 싸우면 내가 이겨요.
자신 있나 봐?
아이 그럼 자신 있지. 어 이걸 네 시간이나 했어? 엄청 했네.
뒤져! 제발! 아! <laughs>
이런
또 와봐. 들어와 봐.
어 오케이.
일 대일이면은,
들어갈게.
이지. 어 잠깐만. 근데 이거 어.
대장.
먹어야지.
<laughs>
아니, 들어오래서 들어갔어.
저 새끼 코어템 나오는데?
하나씩 나오는 거지 뭐.
자 보자. 석권은 육 초 동안 가격에 삼백, 오백, 오백 사십 증가. 안 통합니다.
호차! 예지롱.
아, 눈덩이, 눈덩이를 기합으로 피했네.
두려운가. 그러게 말이야.
어이씨. 예.
이야, 그냥 그냥 탱으로 가겠다. 나는 나는 그냥 지평선 싸게다.
아, 그럼.
<laughs>
그럼, 그럼, 그럼. 내 스택을 보라고. 이미 오십 스택이 넘었어. 주문력이 오십 개가 넘게 쌓였다고.
그래, 많이 쌓았다 야.
그럼, 그럼. 나는 그냥 탱으로 가서 지평선 싸기를 할 거야.
어, 씨발, 조졌다.
그리고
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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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저런 거 한 대씩 맞춰가면서 스택을 더 쌓을 거지.
음. 어, 안다는 거 봐. 미쳤네.
부여왕이라고. 어, 부여왕 깨져 있을 때는 좀 달기 때문에
오, 호차! 아이고.
너 거기서 말뚝딜하면은 안 돼, 이 자식아. 어디서 말뚝딜이야?
오, 오, 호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이, 미니언이, 씨발, 이거, 미니언이 내 길을 막았어.
<laughs>
Thanks, minion.
와,
아니, 일 대일은.
미니언이 내 길을 막았어. 와.
Thanks, minion.
야, 씨.
왜?
뒤에 먹어, 이거.
넹. 말고. <laughs>
요래! 이거 지켜줄 거야.
어?
누가 <laughs> 누가 널 지켜주는데. <laughs> 템 가져오겠다. 오.
좋았어. 저, 저 새끼 죽여.
아이고. 더블유 잘못 썼다.
아,
잘못 나갔네.
이 녀석.
이히히, 안 아파.
그거 하나, 그거 하나 못하다니. 실망이다.
<laughs> 너무하네.
<laughs>
나 집 갔다 와야 되는데.
히히, 아프지 않아. 아프지 않아. 히히.
아프지 않대. 큰일 났네 이거. 참 좋아. 됐다. 곧 좀 하면 됐어. 곧 좀 하면. 어, 정말
이히히히. 다 죽어라.
호차!
보다.
어, 이걸 빠져나간다.
오, 저걸 살아가?
네, 리븐한테 한 콤이다. 어, 타워 쳤었으면.
어, 어 잠깐만. 야, 눈덩이 있냐? 눈덩이 있냐고. 아, 씨, 잠깐만, 있네?
네.
<laughs>
<laughs> 끝났네. 타워를 쳤어야 됐는데.
당연히, 당연히 있지 않을까?
금방 쓴 거 같은데?
아이쿠.
금방 돌아 그러게?
음, 금방 돌아. 아이고, 끝난 것 같다.
야, 니 막을 수 있어.
막을 수 있다고요?
내 주문력 백구십일.
아, 친구 때문에.
회복도 들고 있지.
응?
어? 회복도 들고 있어.
아, 그러니까 네가 네가 들고 있다는 거지? 아.
어.
아, 너만 아니었었어도.
뒤져, 이 자식아.
앙!
이런.
예.
오케이.